안녕하세요. 보물창고 리뷰입니다. 제가 한 1년 전에 구매한 그 USB 멀티 충전기인데요. 고속 충전은 지원되지 않고 그냥 6개의 포트가 다 합쳐서 한 3A 이 정도까지 출력이 나오는 충전기였는데, 최근에 포트 하나가 고장났습니다. 내부 저항이 아주 꽉 찬 그 오래된 그 보조 배터리를 충전을 시켜놓고 나갔다 왔는데, 이 암페어 게이지가 완전히 막 춤을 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봤더니 충전도 안 되고 아무튼 고장났습니다. 출력이. 제가 이 제품을 싸게 구매해가지고 굉장히 이 정도면 한 1년 정도 지금 쓴 것 같은데, 동영상을 찾아봐야 알겠지만 굉장히 만족하고 쓰고 있었는데, 수명이 이 정도 된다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이거 말고 이제 고속 충전 퀵차지 3.0 지원되는 멀티 충전기를 또 하나 알아봐서 구매를 해야 되겠어요. 아무튼 싸게 구입해서 오래 썼지만 안타깝게도 수명이 있는 이베이 고속 아니 멀티 USB 충전기였습니다.